근데 진짜 잘 됐다, 그지?
누나 뭐 하세요?
아, 지금 오늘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 하려고. 다 익었나? 조금 더. 이제 빵은 거의 다 구웠어. 이제 크림치즈 바르고 아보카도 자르고 계란 올리고 후추, 페퍼론치노, 소금만 넣으면 끝나.
누나 연기가 너무 나는데요?
아니야, 잘못 본 거야.
오!
계란 <laughs> 노른자가 터져버렸네. 이게 아닌데. <laughs>
이거 스크램블 에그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왜냐면 빵이 작잖아. 그래서 근데 저 계란으로 하면 너무 크니까 아보카도를
아, 알겠습니다. 또 이게 도마 위에 도마를 <laughs> 얹어서 쓰나요?
원래도 그렇지. 부부들이란다. 주부들은 <laughs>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. 집에 있는 크림치즈를 그냥 이렇게 자꾸 듬뿍 발라줘.
네.
이렇게 싹 올려줘.
오, 맛있게 생겼는데요?
여기까지 아주 그럴듯하지? 다 끝났어. 이렇게 페퍼론치노를 사각사각 사각 간간하게. 방금 소리 들었어요?
너무 바삭한 소리가 나는데.
바삭바삭. 진짜 맛있어. 이렇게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대로 그냥 드시면 될 것 같고, 약간 뭐 스리라차 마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 발라서 드셔도 너무 맛있는데?